야, <laughs> 제주 만물 경매장. 그런 도깨비 또 왜 들어갔어? 도깨비 <laughs> 만물 경매장이네. 제주도. 아, 어휴, 이 안에가 전부 다 그냥 경매장인가 봐. 이 안이. 들어가 봅시다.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이건 뭐야? 만물장터, 만물장터. 아유, 뭐 화환도 많이도 왔고, 이건 뭐 이렇게 많이 왔냐, 화환도. 여기는 만물 경매장이고, 만물 경매장. 어이구, 물건이 뭐 이렇게 많냐. 물건이 없는 게 없네. 이건 뭐야? 어휴, 이건 뭐야? 25,000원.
아, 진짜요? 고모 드시구나. 저희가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중소기업들이 좀 유통이 안 되는 분들 많잖아요.
골고루 다 있네.
그런 거를 저희가 좀 싸게 사와서 저희가 도민들한테 싼 가격을 드리려고 이 사업
응.
아,
시작한 거예요.
그래서 이따가
중소기업에서 그냥 코로나 때문에 안 팔리는
중소기업을 저희가 좀 대신 홍보해 드리는 거죠.
당신 인터뷰하고
물건들 경매해
힘들어서, 예.
광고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.
주시는구나.
예. 제가 여기 일하지만 저희 물건은 정말 싸고 AS 다 해드리고, 네네네.
응, 응. 아, 우리 카메라를 돌려주려고 지금. 응.
정말 싸고 정말 뭐 AS부터 모든 게 다 저희가 다 해드릴 테니.
우리, 응. 아니, 이 간장 무슨 간장이야 또. 여기서 만드는 거 어디서 가져오는 거야?
이거는 중소기업에서 만든 거 순창 꾸덕꾸덕이라고 이 간장인데 송이버섯으로 만든 그 갈아서 만든 간장이에요.
응. 뭐, 그렇구나, 정성껏.
예.
얘는 또 뭐야 또.
이거는 있고 어간장도 있어요. 이 어간장이 이게 되게 잘 나가요.
응.
이 모델이.
어간장이 많이 팔리지.
이 간장이 약간 염도 보면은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음. 딴 거 안 주네.
순창이고 또 순창이 또 간장이 유명하잖아요.
이게 뭐 없는 게 없어, 없는 게.
맞아요.
<laughs> 고추장도 있고 시골 된장도 있고.
빼빼로.
이야, 이건 뭐 생필용품이 다 있네. 이건 뭐 스탠드 이거 5,000원씩이면 싸다 싸. 야, 이게 5,000원이야, 5,000원. 스탠드. 없는 게 없네. 없는 게 없어. 이건 또 뭐야? 아휴, 창고에 이렇게 쌓아놓고선 중소기업에서 지금 코로나로 안 팔린 물건 여기다 다 갖다 놨네. 이건 슬라이딩 각도기 16만원.
가정에서 필요한 거 웬만한 거 다 여기 있네. 여기 와서 이건 뭐 옷도 있고, 이건 뭐야? 이거 도자기도 있네. 도자기. 골동품인가 도자기인가. <laughs> 별게 다 있네. 별게 다 있어. 아이고, 이 그림도 파는 건가 봐. 이건 뭐 징이잖아. 징, 땡치네. 와, <laughs> 없는 게 없네. 어쭈. 수석도 있고. 이건 뭐 옷도 있어. 옷도. 7,000원, 5,000원씩이네, 이 옷은. 아유, 많기도 해라. 이야, 없는 게 없어. 이건 뭐야? 이건 숯? 무슨 숯이야, 이거는? 오유, 참숯인가 봐. 숯이 2만원. 이게 한 보따리가, 한 박스가 2만원이라네. 아휴, 없는 게 없어. 뭐가 뭔지 뭐. 와서 봐야지 알지. 봐야지. 와, 이거 뭐야? 안전화, 신발. 근사하네. 이게 2만원이야, 2만원. <laughs> 무선 청소기가 다 있고, 천마, 드론, 카메라 장착 드론이 다 있고, 7만원, 드론은. 천마 차, 이거는 8,000원, 8,000원이네, 8,000원. 없는 게 없어요. 아이고, 이건 뭐야? 돌김, 재래식 돌김도 다 있고, 이건 뭐, 없는 게 없어. 아이고, 이거 과자 종류까지 있네. 과자 종류도 있고. 와, 경매장, 경매장. 와, <laughs> 없는 것이 없어요. <laughs>
아, 이게 카메라 계속 돌리세요.
위탁 판매, 경매, 매입, 땡처리, 유품 정리, 이민 정리.
아니, 제주도에 이렇게 싼 회사가 다 있다니. 아이고, 천만 하고도 다행이네.
<laughs>
제주가 물가가 비싼 곳이거든.
여기는 이제 카운터.
근데 여기만 오면은 그냥 사실 누구나 하게 생겼네요. 먹을 거, 입을 거, 마실 거.
전자제품은 뭐 이렇게 싸?
에헤.
완전 대박입니다. 이게 도깨비가 아니라
다 있다, 다 있어. 응.
폭탄 세일이 많네. 폭탄.